오늘 특별히 우리가 걸으셨던 예수님의 길 벳바게를 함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벳바게는요, 겸손한 왕으로 오신 자리예요. 이미 우리가 묵상지를 통해서 베다니라든지 그 이전에서 여리고라든지 우리가 다 함께 그 곳에서 있었던 예수님의 사역들을 함께 되짚어 봤던 것처럼 이 벳바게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 중요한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먼저 벳바게는 어떤 곳일까? 우리 한번 지도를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벳바게는요, 요것입니다. 현재 위성사진입니다. 이게 예루살렘 성전이 있고 바로 예루살렘 성전 옆에 바로 옆에 감람산이 있습니다. 감람산이 있고 그리고 그 바로 옆이 벳바게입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나오는 것이 베다니 마을입니다. 이 베다니 마을이 어제 우리 김남선 전도사님께서 새벽에 말씀을 전해주셨던 그 마르다와 마리아의 마을입니다. 마르다와 마리아가 살던 곳이고 거기서 조금만 위로 올라가면 벳바게라는 곳이 있는데 이 벳바게는 예루살렘 성에서 약 한 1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결국 뭐냐면 그 갈릴리에서 여리고까지 오시고 여리고와 예루살렘의 표고차가 1km 100m 정도 되는 굉장히 가파른 곳입니다. 그 가파른 산길을 올라 베다니를 거쳐, 그래서 베다니에서 마르다와 마리아에서 예수님께서 때로 방문하시고 때로 쉬었던 곳이 바로 저 베다니였는데, 그리고 그곳에서 조금만 지나면 벳바게라는 곳에 이르게 되는데 이 벳바게에서 예수님께서는 특별한 특별한 지시를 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우리 이 1절 말씀을 함께 다시 한번 볼까요? 1절 말씀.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명령하신 게 뭐예요? 자, 오늘 2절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봅시다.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고 곧 매인 나귀와 새끼 나귀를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가져오라, 끌고 오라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서 좀 우리가 좀 주목해 볼 단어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타실 때는 새끼 나귀를 타시지만 어미 나귀, 즉 뭐냐면 그 새끼 나귀의 엄마 나귀도 같이 끌고 오게 해요. 그러니까 상황상으로는 뭐냐면 어미 나귀를 끌고 오면 새끼 나귀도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겠죠. 그래서 그 나귀를, 그 메인 나귀를 끌고 오되 그냥 나귀를 끌고 오면 새끼 나귀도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새끼 나귀는 뭐예요? 힘이 없어요. 순종이에요. 그런 모습으로 그 나귀 새끼를 끌고 오게 하셨고, 그리고 그 새끼 나귀도 함께 예수님께 끌려오게 됩니다. 그리고는 누가 무엇이라면 주가 쓰시겠다 해라 라고 하면서 예수님께서 왜 그 새끼 나귀, 나귀 새끼를 타셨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5절 말씀입니다. 5절 말씀, 5절 말씀. 자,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이 말씀이 스가랴서 9장 9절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여러분 조금 수고스럽지만 여러분 스가랴서, 슥이라고 되어져 있는 스가랴서 본문을 잠깐만 좀 가보시겠습니다. 말라기 바로 앞에 있어요. 말라기 바로 앞에 학개, 우리가 자주 주일날 봤던 학개 말씀의 바로 그 다음 장이 스가랴고 9장 9절의 말씀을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막이 준비되어졌으면 띄워주셔도 됩니다. 스가랴서 9장 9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 왜 새끼 나귀를 타셨는가에 대한 질문의 답은 명확해요. 예언되어져 있으니까. 예언되어져 있으니까. 우리가 이미 예수님의 생애를, 예수님의 길을 이렇게 함께 걸어오면서 우리는 수없이 많은 부분에서 예수님의 탄생에서부터 해서 예수님의 세례, 예수님의 사역들을 쭉 되돌아보면서 예언이 응하였다라는 표현을 굉장히 자주 보게 돼요. 즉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으면 온전한 구약의 모든 예언을 성취하는 과정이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오늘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과정에서도 우리는 무엇을 보게 되냐면 예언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셨다라고 그렇게 이해되어져요. 그리고 오늘 본문도 그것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그 새끼 나귀를 타셨던 이유를 우리는 두 가지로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첫 번째 뭐냐면 오늘 곰전에 읽었던 스가랴서 9장 9절의 말씀을 온전히 응하시기 위해서, 온전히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 하셨을 때 나귀 곧 새끼 나귀를 타셨던 거예요. 이처럼 메시아의 그 오심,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예루살렘 입성의 과정에서도 그 구약의 예언을 온전히 응한 그런 메시아가 되셨던 것이요. 그리고 이 나귀라는 단어, 하모르라는 단어가 겸손, 순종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겸손하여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그 예언하심, 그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된 모든 것을 응하였다라는 것이요. 근데 여러분, 한 가지 좀 여러분 질문해 보시겠습니까? 왜 그랬죠? 왜 그래야만 했지요? 자, 좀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 이스라엘이 요구하는 메시아는 무슨 메시아예요? 왕인 메시아예요. 왕이에요, 왕. 왕. 그들은, 유대인들은 지금도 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을 그들이 거부하고 예수님을 팔려 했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 했던 것은 뭐냐면 그 예수를 왕으로 인정할 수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유대인들이 그 제사장들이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뭐라고 제목을 씌웁니까? 왕을 사칭한 거예요. 신성을 모독한 거였었어요. 스가랴의 말씀이 온전히 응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이미 그들은 잘 알고 있어요. 모든 율법을 다 통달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메시아는 겸손한 메시아여야 되고 겸손한 왕이어야 되고, 그런데 그들이 기대하는 메시아는 또 다른 한 면은 뭐냐면 정치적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왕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러면 그들은 새끼 나귀를 타고 올 것이 아니라 흰 말을 타고 병거를 타고 화려하게 그들이 메시아가 오심을 기다려야 되는데, 스가랴서를 비롯해서 시편에서조차도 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는 겸손한 메시아예요. 순종의 메시아예요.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럼 왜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됐을까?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스가랴는 그렇게 겸손한 메시아를 예언하고 있었을까? 나귀 새끼, 새끼 나귀 타고 오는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을까? 고민이 저는 됐어요, 솔직히. 근데 그 답을 좀 찾을 수 있는 책을 제가 읽게 됐어요. 히브리적 관점에서 바라보는 마태복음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을 읽다가 그 책의 저자인 장재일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이렇게 이 본문을 해석하더라고요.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포로에서 돌아오게 되면 그들을 이끌 지도자는 겸손해야 돼라는 생각을 하게 됐대요. 왜 그러냐면 그들은 과거 바벨론 포로기 때에 그들은 뭐예요? 교만하고 하나님의 뜻을 어겼고 그들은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들은 그 바빌론 포로기 70년의 포로기를 지내면서 그들은 한 가지 깨달은 게 있대요. 그들 이끌 지도자는 겸손해야 돼. 우리를 이끌어갈 새로운 왕을 우리가 세울 수 있다면 그 왕은 겸손해야 돼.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왕. 그래서 겸손한 왕. 그 왕이 다시 우리에게 나타날 때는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실 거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자신들의 왕으로 다시 오실 메시아, 그 메시아 예수님, 하나님께서 이미 다윗의 후손으로 우리에게 메시아를 보내신다고 약속하셨는데 이제는 그 메시아는 우리에게 겸손한 왕일 거야. 하나님을 잘 섬기는 순종의 왕일 거야. 그래서 그 상징적으로 스가랴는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실 거라고 그렇게 예언을 했다라는 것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예수님께서 순종의 모습으로 겸손의 모습으로 오셨는데 이제 우리가 주일날 새벽에 이제 그 예루살렘 입성의 장면을 다시 한번 우리가 또 보게 될 텐데 그들은 분명히 환호해요. 환호해요. 하지만 일주일 만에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게 되고 그 예수님께서 겸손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그 메시아를 받아들일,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가 그 당시 유대인들은 전혀 되어 있지 않았어요. 여전히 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는 정치적 메시아요. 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는 자신들이 지금 로마의 식민 지배를 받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그 상황 속에서 자신들을 독립시킬, 해방시킬, 그리고 자신들을 위해서 영광으로 임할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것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이스라엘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인류의 만왕의 왕으로 오셨고, 그래 만왕의 왕이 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겸손하여 주셔야 됐고 순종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야 됐었어요. 그리고 스가랴가 예언했듯, 그리고 구약에서 수없이 반복되어 예언되어졌듯, 그리고 이사야서 53장에 그 고난받는 종의 노래로 우리가 잘 알고 있듯 그 고난받는 종으로 이 땅에 오셨고, 그렇게 지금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 가는 그 길, 이 벳바게에서 새끼 나귀를 타시고 이제 예루살렘 성까지 약 1km 정도 떨어져 있는 그곳에서부터 마치 스가랴서 9장 9절의 말씀을 온전히 응하시듯 그렇게 새끼 나귀를 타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순종과 그분의 겸손을 오늘 이 시간 함께 다시 한번 기억하며 우리의 믿음의 모습을 되돌아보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겸손의 왕. 자, 그 겸손의 모습은 그러면 도대체 어떤 모습이었을까? 예수님의 모습이 도대체 어떤 모습이었길래 우리는 그분을 겸손의 왕, 새끼 나귀 타신 왕으로 우리는 볼 수밖에 없을까? 우리 여러분, 이 새벽 조금 수고스럽지만 우리 빌립보서 2장 말씀을 잠깐만 가보시겠습니까? 빌립보서 2장 6절의 말씀이에요. 빌립보서 2장 6절의 말씀. 빌립보서 2장 6절, 7절, 8절의 말씀을 같이 읽을 거예요. 빌립보서 2장 6절, 7절, 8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 6절, 7절, 8절 좀 짧지만 굉장히 중요한 본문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자, 여기서 여러분이 6절의 본체라는 단어와 7절의 형체라는 단어를 여러분 좀 주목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님의 근본 하나님의 본체셨으나 그리고 또한 사람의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고, 우리 성경에는 본체와 형체 다른 단어로 번역되어져 있는데 이 단어 두 단어가 똑같은 단어입니다. 몰푸에라는 단어를 헬라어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 몰푸에라는 단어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형체와 본체라는 뜻 같은 뜻을 갖고 있고 그 본질이라는 의미로 해석되어졌습니다. 즉 뭐냐면 이 6절에서 그는 어떤 이 사도 바울이 이 빌립보서 2장에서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셨다, 하나님의 몰푸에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몰푸에, 하나님의 본체였다는 건 무엇이냐면 신성을 그대로 가지신 분이에요. 이 몰푸에라는 단어가 그 형체 그 자체를 의미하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님의 형상 그 자체였었어요. 하나님이셨어요. 그 본체셨어요.
그런데 7절에 와서 그 자신을 비워 종의 형체. 그런데 이 종의 형체라는 단어가 6절에 나오는 본체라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가 쓰여요. 헬라어로 똑같은 단어가 쓰여요. 다른 단어가 아니에요. 즉 뭐냐면, 그러면 다시 7절에 와서 하나님의 종의 형체를 가졌다라는 것은 뭐냐면 종의 모습 그대로, 그 모습 그대로 종이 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면서 그것을 비우고 종이 되셨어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사도 바울은 이 본문에서 몰푸에라는 아주 굉장히 중요한 단어를 동시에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평행적 이동이에요. 하나님의 몰푸에였던 분이 종의 몰푸에가 되어져 버린 거예요. 이것은 어떤 겉모습만 종의 모습이 되어진 것이 아니라 그 형체, 그 모습 그대로 온전한 종이 되어지신 거예요. 인간이 되어지신 거예요. 스스로 제약되어져 버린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우리 성경을 왜 본체와 형체로 다른 단어로 번역했는지 모르겠어요. 원래는 같은 단어로 번역해야 더 의미가 더 명확해질 수 있는 단어입니다. 그것처럼 하나님께서는요, 예수님이셨어요. 그 예수님은 몰푸에, 하나님의 몰푸에였었어요. 하나님의 본체셨어요. 근데 그분이 뭐예요? 비우셨어요. 모든 것을 비우셨어요. 그리고는 종의 형체가 되어지신 거예요. 종의 본체가 되어지신 거예요. 이것이 오늘 그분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또 다른 모습이 바로 새끼 나귀였던 겁니다. 나귀 새끼였던 거예요. 오늘날에요, 이 본문을 실제적으로 그런 분은 없지만 이 동물 보호단체에서 동물 학대로 여겨질 수 있는 사건 아닙니까? 다 큰 나귀도 아니고 새끼 나귀를 탄다는 그 어른이 30대의 그 건장한 체구를 가진 예수님께서 새끼 나귀, 아직도 멍에를 매지 않은 새끼 나귀를 탄다는 건 동물 학대로 여겨질 수 있는 그런 사건이에요. 그만큼 그 사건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겸손하셨는지를 아주 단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사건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렇게 스스로를 비워 종의 형체가 되신 것, 겸손과 순종을 우리가 본받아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전제가 뭐냐면 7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오. 빌립보서 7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오.
오히려 자기를 뭐 하셔서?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지게 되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즉 뭐냐면 예수님께서 겸손하시고 예수님께서 순종하시는 새끼 나귀를 타셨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스스로를 비우신 거예요. 내려오신 거예요. 내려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은 무엇이냐면 바로 그 비우신 예수님, 비움의 예수님, 그 온전히 예수님을 쫓는 그러한 신앙이 되어줘야 됩니다. 독립적인 몰프의 형체를 가지고 신성이었던 하나님이셨던 분이 지금 뭐예요? 종이 되셨어요. 그러면 우리는 예수를 따른다라는 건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스스로 낮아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은 채움의 믿음이 아니라 비움의 믿음이 되어져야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뭐예요? 채움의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무엇인가를 채우기 위해서 우리는 마치 하나님을 믿는 것 같아요. 돈을 채워가야 돼요. 물질의 축복을 얘기해요. 건강을 채워가야 돼요. 건강의 축복을 얘기해요. 아, 분명히 이것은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채움의 전제 조건은 뭐냐면 비움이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채우셔야 돼요? 그것은 하나님에게 기꺼이 우리의 모든 것을 비워가기 위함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것이 축복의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목적이 욕심껏 무엇인가를 채워가기 위한 것이라면 왜 채우는지에 대해서 기억하십시오. 비우기 위해서가 되어져야 돼요. 오늘 예수님께서 누군가가 뭐라 하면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그 새끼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왔던 것처럼 우리가 채워졌다면 주님께서 쓰시겠다는 것을 비울 수 있는 믿음이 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가 비어져 있는 삶이라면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비우심의 의미를 깨닫고 하나님께서 왜 비우셨는지에 대해서 여러분이 고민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영적인 은혜를 누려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난에도 이유가 있습니다. 고난에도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를 비우신 이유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채우실 때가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를 교만케 하시기 위해서가 아니고 우리로 편하게 살아가라고 우리를 그렇게 이끄시는 것이 아니라 언젠가 주께서 쓰시겠다고 언젠가 비울 때를 전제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체험의 상태에서 우리는 뭐예요? 아, 이것이 축복된 상태야, 이것이 영원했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우리의 모습은 교만해지고 우리는 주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되어져 버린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비워갈 수 있어야 되고 우리의 삶을 내어놓을 수 있어야 되고, 그것이 오늘 새끼 나귀를 타고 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벳바게 새끼 나귀를 타신 예수님의 모습이라는 것을, 그것이 이제 우리의 모습이 되어져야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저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그 겸손의 왕으로 오신 그 벳바게에서 새끼 나귀를 타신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다미안 신부님을 알고 계십니까? 그는 몰로카라는 섬에서 선교의 사명을 감당했던 신부님이셨어요. 그런데 이 몰로카라는 섬이 우리나라의 나병 환자 촌처럼 그렇게 나병 환자를 격리하기 위해 만들어놨던 섬이라고 해요. 그래서 나병 환자만 그 섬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 다미안 신부님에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시기 시작해요. 몰로카 섬에 들어가서 그 나병 환자를 위해서 헌신하는 삶을 살기를 서원하게 되는데, 문제는 뭐였냐면 갈 수가 없어요. 갈 수가 없어요. 나병 환자가 되지 않고서는 그 섬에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진짜 나병 환자를 위해서 중보하며 그 다미안 신부님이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 하와이의 작은 딸려있는 섬 몰로카, 나병 환자만 살고 있는 그 섬, 나병 환자가 되어야만 들어갈 수 있는 섬. 그래서 그 다미안 신부님은 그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나를 나병 환자로 만들어 주십시오. 제가 나병 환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 섬에 들어가겠습니다. 만약에 건강한 모습으로 그 몰로카 섬에 들어갔다면, 들어갈 수도 없지만 들어갔다면 그는 그들에게 환영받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스스로 스스로 나병 환자가 되어졌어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병의 그 은혜를 베푸셨어요. 다미안 신부님에게 그 나병이 이제 은혜가 되어진 거예요. 은혜가. 그리고 그렇게 몰로카 섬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를 먹을 것을 주고 그들에게 치료의 모습으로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그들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다미안 신부님의 모습이 바로 비움의 모습은 아닐까요? 정말 예수님의 닮은 그런 모습들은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신앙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우리의 것을 기꺼이 주님을 위해서 비워갈 수 있으면 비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믿음이 체험의 믿음이 아니라 비움의 믿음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묵상지 볼까요? 우리 묵상지를 통해서 우리 말씀을 다시 정리할 건데요. 우리 묵상지를 여러분 잘 읽어보십시오. 정말 우리가 어떻게 겸손의 왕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쫓을 수 있는지, 이 새벽 우리가 그렇게 겸손의 모습으로 주를 섬겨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결단하는 마음으로 이 묵상지를 통해서 오늘 설교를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벳바게는 베다니와 같이 감람산 동쪽 기슭에 위치한 아주 작은 마을입니다. 제가 아까 지도를 보여드렸던 것처럼 예루살렘 성에서 약간 1km 정도 떨어져 있는 이 벳바게라는 히브리어로는 집을 의미하는 베트와 덜 익은 무화과를 의미하는 파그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말입니다. 그래서 벳바게는 덜 익은 무화과의 열매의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다 보면 베다니가 먼저 나오고 그리고 벳바게가 등장합니다. 이 벳바게를 지나면 감람산 꼭대기를 넘어 바로 기드론 골짜기로 이어지는 길이 나오고 드디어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됩니다. 탈무드에 의하면 이곳 벳바게가 안식일에 예루살렘 사람들이 규정을 지키면서 다닐 수 있는 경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동쪽 성벽으로부터 약 1km가 안 되는 곳에 위치한, 예루살렘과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한 예루살렘 성벽 밖 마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당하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길에 이 벳바게에서 한 가지를 준비하셨습니다. 바로 타고 가실 나귀를 준비하신 것이었습니다. 이상합니다. 갈릴리에서 이제껏 걸어오셨고 그 험한 여리고에서 예루살렘까지의 광야길도 도보로 이용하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채 1km도 남기지 아니하시고 나귀로 준비하신 것입니다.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것은 일종의 예수님의 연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가 인용한 스가랴서 9장 9절의 말씀, 즉 나귀를 타고 오실 왕의 이미지를 실현하려 하셨습니다. 나귀를 타고 오시는 왕과 메시아의 이미지는 결국 겸손을 의미합니다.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오시는 예수님은 전쟁을 상징하는 말을 타고 오지 않으셨습니다.
세상의 힘과 권세를 통치하는 왕이 아니라 사랑과 자비, 용서와 은혜를 다스리시는, 은혜로 다스리시는 겸손한 왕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패권을 쥐고 그 힘으로 세상을 다스리려 위엄 있는 권세자의 모습으로 오는 왕에게서 메시아의 은혜를 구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오히려 세상의 사랑과 정의, 평화를 가져오기 위해 겸손한 자의 모습으로 오시는 이를 메시아로 분별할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작은 나귀 위에 앉아 오시는 주, 그분을 진정한 세상의 구원자로 영접하고 그분께 경배와 찬양을 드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너무나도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고 오신 주님, 평화의 주님을 경배하며 우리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을 닮는 겸손과 참된 평화가 우리 가운데 넘치도록 기도하고 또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